우리 노노TV 어떻게 쓰니?
응?
노노TV.
노, 노, TV. 시작. 노,
노 TV.
아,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3주 만에 저는 이제 인사드리게 됐어요.
그렇죠, 오랜만이죠.
아우, 예, 그동안 한 주를 휴식?
동생이 더 오랜만에 왔어요. 예, 휴가.
휴가? 그랬고, 그 다음에
동생이 자꾸 나하고 말하면서 막 더듬어 요즘에. 그러지 마. 더듬는 건 원래 천당가만 더듬는 거잖아.
<laughs> 누나 딴 게 아니고 제가 지난번에 이제 뭐 노노TV가 이제 성적표가 안 나와가지고 이제 상렬이가 이제 좀 이렇게
그래, 너가 와서 좀 도와줄 줄 알았는데
한 10만 저는 봤거든요. 한 몇 남았어요?
3,400인가?
2300.
2700.
이제 700. 3000 가고 있어.
아, 자존심 상하네. 제가 그때 점프선을 뛰었는데 이게 차가 돌아가야 되네 가다가 멈췄어요.
아, 굴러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굴이 안 피는 거야.
그래서 누나 우리 여기 팀이 저 구독 안 하면 저 지상렬 이 팀이 왔거든요.
응. 지상렬. 응.
그래서 예. 와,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와,
요게 이제 암소 이제 갈비고, 암소 등심이고,
암소하고 숫소가 있잖아.
거세.
근데 왜 숫소, 왜 암소가 맛있는 거예요, 누나?
암소가 좀 부드러워. 살결이 좀 부드러워.
아, 어허, 예,
부드럽고 거세는 고소한 맛이 다 먹어봐도 약간 질긴 면도 있고, 그런데 등심은 굉장히 고소해. 등심만큼은 거세가 맛있어.
거세는 뭐니?
아, 그러니까 나도 거세라는 게.
거세는 뭐냐면 남자들 그거 못하게 이제
거세는
아, 소를 그렇게 키워요?
그래.
아, 먹는 소는 거세를 시켜가지고? 야, 나 처음이네.
처음 듣는구나. 어머.
저도 뭐 하반신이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걔랑 뭐 어차피 입장이 비슷해요. 예. 아니 근데 누님 저 두 분 오늘 이 저기 뭐야 우리 저 뭐야 노노TV하고 저 구독 안 하면 지상렬이고 한다고 두 분에서 이렇게 뭐 미장원 다녀오셨나 봐.
아, 웃겨.
그렇지, 우리 무장관리가 하면 안 되지. 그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혼자 할 수가 없어. 팔이 떨어져. 미용실 가서 숟가락도 좀 넣고.
어디로 다녀오세요? 주로 뭐 다니는 데가
청담동.
청담동 노현동 10년.
청담동 어디요? 몇 년 단골이에요?
10년.
어허. 한 선생님이세요?
그 내가 윤 선생한테 10년.
아, 두 분 머리 하려면 거의 정원 관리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렇지. 걔 맞아.
예, 예.
맞아. 걔
뭐를 관리해?
잔디 깎는 거죠. 잔디 깎는 거죠. 예.
<laughs>
누님들 나이 정도 되면 여기가 슬쩍 비거든요.
응.
그래, 우리 안 그래.
와.
우리 숱이 많잖아 그래도.
이게 유전인가?
아니, 그 내가 먼저 번에 얘기했잖아. 야한 생각을 많이 하려니까. 그거는 야한 생각을 자꾸 해. 야한 생각을 많이 하면 돼.
그럼 누나는 야한 생각 뭐 하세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야한 생각의 기준이 뭐예요?
얘는 안 해.
난 안 해. 이 언니한테 듣는 거야, 듣는 거.
예, 하나만. 아니 그러니까 누나도 나는 이런 야한 생각까지 해봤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 최고 야한 생각은
예.
다른 남자? 다른 남자?
먹는 게 남는 거야. 그러지.
맞아.
식욕이 성욕이고 다 잘 먹으면 뭐 여러 가지 머리털도 많이 나오고.
근데 누나 그게 진짜 맞는 얘기가 식욕이 성욕이다 이거 맞아요.
식욕이 성욕.
맞아.
그거 이상하게 해서 왜? 입맛이 없으면 모든 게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다 귀찮고 기운 없고. 근데 자꾸 잘 먹으니까 에너지가 너무 막 넘치니까 자꾸 두리번거리고 돌아다니고 막 그러는 거지.
이 언니가 에너지가 제일 넘쳐. 언니가 제일 건강해. 내가 볼 때는.
그러면 자녀가 어떻게 되세요?
일남 일녀요.
일남이에요.
응. 한 딸은 다 결혼했고 아들은 아직까지 장가 못 갔고.
아,
지금 저기 뭐 아들이 누나 몇 살이죠 지금?
35.
어우 많이 늦었네.
그러니까 올해는 보내라고 그래요. 아직 여자가 없어서 올해는 좀 중매 좀 하려고 그래요.
맞아. 예전에는 저 중매 결혼 많이 했는데.
너도 중매 결혼해. 빨리 중매 결혼하든지 어떻게 빨리 결혼을 해. 뭐 하고 있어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러니까 누나 이게 결혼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남 걱정하지 말고.
점점 힘들어지지.
누나. 맞아요, 누나.
상렬이 이렇게 얼굴 보면 약간 결혼 안 할 쪽으로 가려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
그럴 수도 있죠, 뭐 누나.
진짜 안 해요?
예?
진짜 안 하려고?
아니, 안 하는 게 아니고.
하고 싶은데 자기 마음에서 진짜 옛날에 같으면 옛날에 약간 그런 쪽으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누나가 볼 때 네가 눈을 내려놓은 것 같아 약간.
오, 누나. 거의 내 머릿속을 걷고 다니나 봐요. 예, 예. 야. 아이 컨택 이후로 약간 툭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그래.
아까도 봤는데.
예.
아우 내가 그거를 괜히 해줘가지고.
아이 컨택 이후로 툭 떨어진 것 같아요.
이런 기사가 최근에 떴더라고요.
어느, 뭐요?
자기 애인.
김하영 뜻밖의 핑크빛 기류 같이 삽시다 돌직구 그래.
아, 아니에요, 누나.
이건 언니 거.
도시어부에서 그 서프라이즈 거기
어? 도시어부야?
그럼
나오는 그 여자분 있잖아, 하영이라고. 근데 그쪽으로 모은 거지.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하던데.
나를?
네, 형은 팔로우 하던데.
아, 진짜로?
네.
나 좋아하나?
그러면
그러면 김하영이 몇 살? 이분이 몇 살이세요?
핑크빛 기류에 나타난
만 한 초반 됐을걸요?
마흔 초반, 아유 마흔 초반 괜찮아요.
40 초반?
한창이야.
한번 모실 거예요.
누구?
이분을요?
그때 봤는데 뭐.
아유 그래도 아유 거짓말 시키지 마.
아유,
아유
아유,
너는 그게
걔 좋아서 그래. 아유
아유, 뭘
문제야.
다 알아.
자꾸 봐요, 누나.
아유
그게
아유.
두리번거리는 거 막 좋은가 봐.
문제라니까. 사람이 하나 볼 때 하고 두 번 볼 때 하고 세 번 볼 때 하고 처음엔 별로였다가 두 번 볼 때 괜찮고 세 번 볼 때 더 괜찮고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처음에 딱 좋았다가 두 번 볼 때 좀 별로고 세 번 볼 때 별로고 이런 사람이 있어.
난 전우님 두 번째 보니까 좋네. 두 번째 보니까 좋네. 예.
저기 중매해주겠다고?
요건 영어 강사.
아.
어.
여 32.
예, 예, 예.
뭐 이쁘네.
이분 뭐 하시는
영어 강사.
누나, 이럴 때 바로 오늘 right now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다음에 언제 합시다. 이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오라 그래.
오늘 당장 좀 불러줘.
그래.
오늘 저 미팅 한번 하자. Suddenly 미팅. 오시라고 그러세요.
일단 오시라 그래봐.
오케이.
좋다.
그래서 오라 그래서 만약 저기 하면 통으로 날리면 되는 거야.
응.
아, 본인이 불편하면. 뭐예요, 누나?
자기가 동풍이 있다 그러니까 동풍이 아니네?
동풍이 뭐야? 통풍.
자, 멤버 체인지.
아, 귀여워.
자, 취하셨어요.
우리 언니 때문에. 자, 뭐 드시겠습니까?
누나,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서부터 제가 수박 좋아했었거든요.
네. 수박바주.
예, 수박 바주.
수박바주 좋지.
요거 좋지.
소주를 내가 한 잔을 하겠어요.
왜?
한 잔에다가 통풍 때문에, 동풍이
상렬이 술 좀 덜 먹게 하려고.
예, 통풍이요?
아니고 통풍 때문에 하나.
예.
그다음에 사이다를 내가 연구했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거 잘 많이 많이 해 먹는데 내가 연구한 게 아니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먹는데 내가 젊은 사람들 좀 보라고. 그 다음에 이런 걸 많이 먹어야 돼. 깔라맛이 비타민 C를 많이 마셔야 돼.
네네네네.
술을 많이 마시고 또 동풍에 좋으려면 이런 어?
통풍이요, 누나. 통풍이요.
통풍
누나.
괜찮아, 괜찮아, 언니.
통풍.
언니는 그게 매력이야. 그래서 그다음에 몇 개를 넣어야 되는지.
그래서 몇 개를 주사기 어디 갔지? 아까 주사기 갖고 왔는데.
누나, 제가 웬만해서 언박싱 안 하는데 이게 누나 통풍에 먹는 거야,
여기 어디가 보이는데?
자, 주사기 가.
이게 통풍에.
그래, 어머 그러네.
오.
패브릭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술 먹어봐. 이제부터 비타민 C, 이런 깔라망 이런 걸 많이 먹어. 자, 해줄게.
예.
자, 굴려봐라. 몇 잔을 넣어야 될지.
뭘로요? 뭘로요?
몇 잔을 넣어야 될지. 깔라망 이거 봐, 이거 봐봐.
10잔, 9잔이야.
두 개니까 9개를 넣어야 돼.
9개.
9잔을 여기다가 넣어야 돼.
칼라바시 여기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를 9개.
수박바. 수박바를 넣고.
아, 맛있겠는데요?
자,
야, 맛있겠다.
옛날 지상렬이 이거 보다가 누님 그러다가 맥주가 에백했어요.
이렇게.
맛있네. 오. 아, 야, 시원하다.
좋아?
아, 맛있어요.
수박주 맛있어?
예, 예.
맛 한번 볼까?
우리 가게에서 저기 아이스크림, 요거트 아이스크림 하나 갖고 와.
아, 누나 진짜 맛있어요.
요거트 아이스크림.
약간 조금 느끼했는데 느끼한 거를 싹 잡아주네. 그쵸, 누나?
야, 너 또 주사기 해, 주사기 해.
완전.
너도 연이 10개 나와라.
아니, 이거를 요즘 애들이 하는 거잖아요.
8개.
이렇게 해서 먹어요?
9개잖아, 9개.
9잔이야. 어우.
난 좋아.
야, 아, 속 쓰릴 텐데.
내가 대주고 너.
아니, 그런 거 없어. 많이 좀 뚝뚝 달아. 아유, 애끼지 말고 좀.
그래서 아끼는 게 아니라 언니 아파서.
아유, 뭐가 아파? 어디가 아파?
8.
누나. 와.
됐냐?
아플까?
자, 아이스크림 이거 주세요. 우리 거. 우리 요거트 아이스크림 하나 넣겠습니다.
아, 여기에다가 이제 넣는다고?
응.
아, 맛있겠다. 저거는 뭐 에이, 술이 아니지 뭐.
딱 끊어서 상렬 씨.
예.
먹어봐, 한 번만.
왜?
짠.
짠.
위하여.
자, 건강하고 오늘 새해 복
야, 요렇게
짠.
많이 많이 받으세요.
네.
받으세요.
누나, 그러면은 요거 마시면서 개인적으로 올해 그 소원 성취하고 싶은 게 뭐 있어요, 누나?
아, 아무래도 저희 노노TV를 저기 하고 있으니까 올해는 노노TV가 잘 될 거라고 기도합니다.
네.
여러분 도와주세요.
누나는요?
나는
아, 무성이 형이구나.
한숨 있더구나.
무성이 형 얼마 전에 뵀는데 어이, 멋있어졌던데 형님? 멋있더라고.
고난이 많으면 멋있어서 사람이 다 내려놓게 되니까.
아, 멋있더라고.
<laughs>
살 쫙 빠져가지고.
살 많이 빠졌지.
응.
매일 운동하잖아. 자전거 타지.
걸어다니지.
걸어다니지. 그러니까 나랑 같이 안 있으려고 계속 다 밖으로 돌아.
아, 너요?
상렬이도 한마디 해. 응.
전 이거 하고 싶어요.
응.
여보! 아니, 그 영어 선생님은 저 누님 어떻게 뭐 오신대요, 안 오신대요?
충주 있지, 충주.
다 그런 식으로 피하더라고요.
예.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이제 뭐 나올 만큼이 안 나온 것 같아.
예? 아니야, 누나 탄력 받았어. 지금부터야, 누나.
아, 웃겨.
지금부터요?
난 지금부터라고 생각해. 누나 잠깐만. 야, 오늘 누나 언박싱 한번 해야 돼. 누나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어디 뭐 저 논산 입대하세요? 그러니까 논산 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파병 가시는 거예요? 파병이에요? 원래 직업군인이에요? 누구예요?
진짜 구라 같으네.
육군입니까? 해군입니까? 공군입니까? 예비역입니까?
역군입니다!
아, 육군입니까? 노예비야.
출석!
오케이.
18년도 조대님 나왔습니다.
전혀 지금
자, 노래
나 기반 그렇게. 아.
하! 하!
일발 장면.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하야, 하야,
허이 허이 허이.
한다 전투.
전투와 전투
좋아요.
전투 속에
속에 사라진
하야,
사랑한 전후 사라진 전우야.
일어나 땅덩어리에 해
아하,
해 뜨고 해가 질 적에
뜨고 해가 질 적에
좋아요.
너와
너무한 사람의 길은 영광에 살았다.
지금 영광에 살았다. 허이 허이 허이.
자, 바로
허이.
충성!
안즈.
배야. 옆구리 아파. 옆구리 아파.
이게 다 울었어. 어떻게 까마귀 일로 다 나왔어.
거기 그 저 청담에서 아하.
마스카라?
어떻게 마스카라 참수수로 하신 거예요? 용량이 예 적으실 텐데 <laughs> 참수수로 장작가마에서 용량이 되시겠어요 마스카라가?
아유, 나, 아유.
예, 예.
그래도 우리는 괄약근 운동을 잘 많이 해갖고 그래도 오줌 안 싸서 다행이다.
네. 대단하십니다. 오줌 안 싸길 다행이시라고. 야, 엔딩을 좀 깔끔하게 하셔야 되는데, 야.
응, 그럼 우리 마치가.
아, 이건 되고.
응, 마치고. 응.
자, 나갑니다.
아빠의 청춘? 아빠의 청춘?
아, 우아송 아니야? 우아송? 노사봉 우아송!
우왔어, 맞아.
오!
정답!
에이, 우아를 해줬어.
와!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에이. 진짜로요?
그래, 내 거 우아송이야.
어. 자, 언니 한번 들어서 해봐.
우아? 변해가는 나의 모습은
아, 역시 지금 누나 아직도 비대는 살아있어.
아름답게.
비대가. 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쇼리, 쇼리? BTS?
맞아, BTS, 그지?
다이너마이트요?
맞지?
저 춤을 보고
비트하우스 아니야?
진짜요? 에이, 누나 말도 안 돼.
이거 이거 다이너마이트지. BTS 거.
쭈쭈쭈쭈? 뭐 적고 있다라고?
타잔! 타잔! 아! 아!
쭈쭈쭈쭈쭈쭈쭈.
그래, 따따따따따따따 여기인데. 아, 블랙핑크의 뚜뚜뚜뚜뚜. 아! 맞아.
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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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따다.
<laughs> 이런 노래 있니? <laughs> 이런 노래 있어.
아! 아하!
야, 혹시 저게 아니니? 사랑 만남?
정답!
돌아보지 마라.
이거는 진짜 많은 사람들한테 진짜 귀한 선물이 될 것 같으니까 누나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무반주로 만남 1절만 들어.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있기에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아이, 브라보다. 야, 진짜 어메이징이다. 와, 누나. 아, 와.